요거는 제가 진짜 오래오래 잘 쓰고 있는, 쓰다가 안 쓰다가 하는데 그래도 쓸 때마다 항상 피부에 잘 맞는 클렌저거든요. 가격이 좀 진입장벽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딱 저처럼 피부 얇은 좀 장벽이 약한 분들한테 추천합니다. 판테놀 들어간? 제가 원래 쓰는 걸 검색해봤는데 바로 안 나와갖고 다른 걸 써봐야겠다 해가지고 이거 구매해봤습니다.
저희 diary를 봤을 때 뭔가 reflection 구간이 계속 나타나잖아요.
네.
쓴 것 같을까?
네.
그러니까 되게 살짝 기분이 나쁘셨나 봐요. <laughs> 저는.
리코타 치즈 샐러드 반반 반반? 응? 당첨됐어.
오늘 근데 너는 좀
이거 한번 찍어줘라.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가 나아요?
너는 너무 초록인간이야. 넌 근데 지금 내일 또 빨간색이잖니.
어쩌라고.
누가 더 논리 안 맞을까? 너야.
너야.
그리고 예지도 오늘 진짜 뭐가 이게 서울말이야.
서울말 쓰는 거 봐, 진짜 웃긴다. 너야.
로 얘기해야지 된대. 그래서 나한테 정원아 불 있는데 더 피해서 일로 와.
자, 저어서 3분만 있다가 드시고요. 5분만 있다가 불 좀 꺼주세요. 많이 매워져요.
하긴 재개발할 것 같아.
야, 귀걸이. 야, 코가 진짜 우와. 대박이다. 진짜 많지. 와, 대박인데? 우와.
천재다. 야, 우리 여기 가보자.
그니까.
우리 그 tea house 한번 구경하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여기 바로 옆에 있는 아니야?
우와, 너무 이뻐.
아니야, 아니야. 올라갈래?
비가 왔어. 야외야? 근데 야외로 강행이 됐어.
해도 그렇다.
감사합니다.
와, 입냄새 걱정해주셔서 감사해요.
와. 네.
우리 인증해줘. Clips means. 제가 한번 댕은이가 준 거 먹어볼게요. 자, 기다려봐.
이 소를 꼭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 송아지도 아프지 않게 잘 태어나게 해주세요 하면서 이 돌을 뚫는 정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돌을 구멍을 세 개나 뚫어가지고요. 옛날에는 이 돌 구멍 뚫는 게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우리나라 돌은 대리석처럼 부드럽지가 안 뚫린단 말이에요.
나 여기 살고 싶다.
그래서 이거를 정성을 들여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예전에도 한국에서 이렇게 손잡이를 이용했다는 게 되게 재밌게 느껴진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래서 사실 뭐 다과는 들어오면은 그 사이즈에 맞게 다 손으로 이제 직접 그려서 이제 벽에 붙이게 되는 그런.
여기가 북촌점이야?
전자?
아, 태호양 팔로우 해야지. 나 근데 옛날에 일했던 스튜디오에서.
응. 네.
요즘에 맨날 너무 똑같은 것만 나와서.
<laughs>
남은 저렴하고.
맞아요. 맛있겠다. 우와. 대박. 오. 미쳤다.
어떤?
그거 통화 시험 못 봤구나.
응.
기절해.
아.
개멋있어.
책이 많네요.
네?
책이 많네요.
아이, 출판사잖아요.
<laughs>
이거 이렇게 설정같이 나와있네?
설정이지.
아니, 어제 듣다 빵이 있는데, 아, 존나 나오네?
여기가 릴스 찍는 거긴가?
저희 오피스죠?
야, 근데 모니터가 왜 이렇게 커?
모니터 40인치.
여기 너 책상이야?
예, 좀 어제 깜부치키를 먹었어.
잘 안 쓰나?
보통 웹에서 써. 그러니까
아, 그거 뭘로 해?
보여줄게.
응.
이렇게 해놨거든? 이게 원문 PDF야.
응, 응,
PDF 파일을 여기다 박아놔.
응.
지침에다가 지침 다 뭐 안 썼던 것 같은데.
아, 진짜 충격적이다. 너무 이뻐.
아, 나 진짜 주변에서 결혼하니까 나
야, 주변에 뭐 얼마나 결혼한다고.
봐봐, 자잖아. 지금 여기 세 명이에.